안녕하세요, 신아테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순서 변경 영상입니다. 먼저 기본 세팅이 자동 놓고 시작 누르시면은 제품 개방 후에 러너 개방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순서를 러너 개방 후에 제품 개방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정지하시고 중지, 대기, 스타트 한 상태에서 수동, 티칭 밑에 내려 하다 보면 러너 전후진, 러너 상하강, 러너 차단, 그 위에 주행이 있는데 그게 러너 개방 위치입니다. 이 개방 위치를 올리셔서 사출기 꺼짐 허용까지 올려주시면은 러너 개방이 먼저 실행됩니다. 먼저 주행을 클릭하시고 상위로 이동, 확인, 이동, 확인, 이동, 확인 하셔서 그 위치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동. 다음에 전후진, 상위 이동, 이동, 상위 이동, 상위 이동, 상위 이동, 상위 이동, 그리고 상하강, 상위 이동, 상위 이동, 상위 이동, 상위 이동, 상위 이동. 그 밑에 맨 밑에서 러너 차단까지 되셨고, 이 주행과 조합을 해주, 조합을 넣어주면 네, 해주시고, 이 패킹 위치와 주행 위치를 조합해 주셔야 되고, 그럼 패킹 위치 이십일과 주행 위치 이십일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순서 변경이 끝난 겁니다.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자동 스타트 누르시면은 이게 보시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먼저 러너를 개방하고 제품 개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